오늘은 식사 전 기도와 식사 후 기도에 대해서 어, 배우겠습니다. 어, 먼저 식사 전 기도입니다. 주님, 은혜로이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 주님, 은혜로이, 은총이죠. 은혜로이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예, 강복입니다. 복을 내려주시는 거죠. 예. 그래서 옛날 분들은 이렇게 강복하소서 하시는 분도 계세요. 신부님 따라서. 그런데 강복하다 할 때 신자들은 강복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식사 후 기도입니다. 이게 주고받는 방식이죠. 자, 먼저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하나이다. 아멘. 주님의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이제와 영원히 받으소서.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 처음부터 해볼까요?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하나이다. 예, 다 아시는 내용이죠. 예. 자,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혹은 하느님 저희에게, 예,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베풀다 할 때는 주먹에 무엇인가를 이렇게 나눠줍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 예, 감사, 감사 하나이다. 드리는 거죠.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자, 찬미 받으소서 할 때는 우리는 드리는 거잖아요. 드리면 하느님이 이걸 걷어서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받으소서가 됩니다. 조금 어려우시죠? 예. 찬미 받으소서. 그러면 이제와 지금과 영원히 영원히 또 받으소서. 우린 드리고 하느님이 가져가시는 겁니다. 받으소서. 자, 그리고 세상을 사람들이라는 누립니다. 세상을 떠난, 예, 떠나다, 아니 혹은 떠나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자비하심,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예, 두 손을 이렇게 앞에서 펴, 안식, 안락 뭐 하는 겁니다. 평화의 안식을 얻게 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식사할 때마다 아, 돌아가신 분들을 잊지 않고 기도하는 건 중요하니까요. 예, 뭐 그냥 성호만 하는 것보다는 어, 꼭 기억해서 어, 먹기 전에는 감사를 드리고 먹고 난 후에는 어, 우리에 대한 감사와 또 돌아가신 분들을 어, 기억하는 것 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